88번은 수학 문제입니다.
수학?
수학?
야, 안 하길 잘했다, 씨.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
이정현 등번호 더하기 한호빈 등번호 곱하기 민기남 등번호는 무엇일까요?
기남이가 모르겠네.
와, 기남이 몰라요?
아, 오케이. 오케이. 아닌가? 잠깐만.
기남이가 0이야?
1인가?
어? 잠깐만, 잠깐만. 기남이 몇 번이지?
아니, 기남이 많이 서운할 것 같은데.
아, 근데 원래 곱하기를 먼저 하는 거 아니야?
아, 나 잠깐만, 나 수학을 못해서 이게 맞나 근데?
답 알 것 같아.
뭐, 나 모르. <laughs> 이거 맞나?
아, 진짜 저거 모르면 진짜 나보다 공부 못해, 형들 진짜. 진짜 진심으로 한 얘기야.
아니, 내가 왜 그러냐면은 번호는 알겠는데 원래 수학에서는 곱하기를 먼저 한단 말이야.
아, 그래?
맞아.
맞아?
원래 곱하기 먼저인데.
그러면 답이
그럼 답이
이거네. 나 오케이. 아, 나 헷갈려서.
답이 다르잖아, 그럼.
정답을 들어주세요.
아, 몰라.
곱하기를 먼저 해야 되면 6 아니야? 너 뭐 적었냐?
네. 이정현 선수 등번호 뭐죠?
강성현 왜 6이야? 강성현 왜 6이야?
그럼 11이잖아요.
너 11이 왜 나와?
그러니까 11 곱하기 0 하면 11 아닌가?
11 곱하기 0은 0인데?
아니, 곱하기를 먼저 하면 0이잖아.
아, 죄송한데 얘는 곱하기를 모르는데요?
아, 숫자랑 0 곱하면.
아, 이거는 나가면 안 되겠다.
5 곱하기 0은 0이잖아.
종호야, 아니 넌 이미지 이건 진짜 편집해야 돼.
그다음 6을 더하면은 6이잖아.
이거는 한 번만 봐주세요. 예, 안 돼. 이미지 나빠서 안 돼, 안 돼.
아, 그럼 0이 맞네.
네, 정답은 6이죠.
아, 그래, 내가 말했잖아. 곱하기 먼저라고, 좀 전에.
아, 잠깐만, 왜 6이에요?
아, 야, 너네
이거 먼저, 이거.
아,
더하기 곱하기가 있으면 곱하기를 먼저 하는 거라고.
더하기가 앞에 있잖아.
야, 너 나보다 무식한 새끼 처음 봤다니까.
아, 그래?
나 가야 돼 또. 아, 또 나가, 씨.
나 모르겠어. 아직도 모르겠어.
어, 뭐 나만 남는 거야?
강선 화이팅!
아, 나 너무 멍청하게 나왔어.
너 왜 11이 나왔어?
그만 물어보세요. 안 돼, 안 돼. 그만하세요, 이제.
아, 진짜 모르겠어.
안 돼, 안 돼.
정현이 형 이름표 달고 너무.
정현이보다 오래 버텼어.
아, 그쵸?
어, 정현이 아까 나왔어. 그냥 처음에 떨어졌어.
정현이 아무것도 몰라.